사랑하는 마음을 울리는 지혜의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도 자식 생각에 가슴 한편이 아려오는 이 땅의 모든 위대한 부모님들, 평안하십니까? 밤이 깊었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이 잠든 이 고요한 시간, 혹시 홀로 깨어 뒤척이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옛말에 자식은 가슴에 묻는다고 했습니다. 품 안에 있을 때는 넘어질까 다칠까 노심초사했고, 다 커서는 내 품을 떠나 험한 세상에서 상처받지는 않을까, 밥은 굶지 않을까 걱정하는 것이 우리네 부모 마음입니다. 머리로는 이제 다 컸으니 알아서 하겠지라고 생각하면서도 정작 자식의 한숨소리와 힘없는 목소리 한 번에 억장이 무너지고 잠 못 이루는 것이 바로 우리네 부모의 마음입니다. 취업 문턱에서 좌절하는 아들의 축 처진 어깨를 볼 때, 또는 시집가서 남모를 눈물을 훔치는 딸의 전화를 받을 때, 차라리 내가 대신 아프고 싶다는 생각이 들 만큼 미안하고 안쓰러운 마음을 하나님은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도 마십시오. 우리의 힘은 약해졌어도 우리에게는 세상 그 어떤 부모의 능력보다 강력한 무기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눈물의 기도입니다. 성경 속 탕자였던 어거스틴을 성자로 만든 것은 어머니 모니카의 평생에 걸친 눈물의 기도였습니다. 기도하는 자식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이 말은 빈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약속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흘리는 눈물이 자녀의 앞길을 막고 있는 거친 파도를 잠재우고 막힌 담을 허무는 기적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지금 자녀의 이름을 가슴에 품으십시오. 그리고 이 기도를 들으십시오. 첫 번째로 우리 자녀의 만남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시다. 인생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운명이 바뀝니다. 나쁜 친구를 만나 잘못된 길로 빠지기도 하고 귀한 스승을 만나 인생이 꼼피기도 합니다. 특히 평생을 함께할 배우자를 만나는 것은 천금보다 귀한 축복입니다. 늦은 밤 딸아이가 귀가할 때까지 거실 불을 끄지 못하고 대문 밖 발소리에 귀 기울이며 부디 험한 세상에서 해코지 당하지 않고 좋은 사람들 속에 있게 해달라고 속으로 수천 번 되뇌었던 적이 있습니다. 부모 마음은 다 똑같을 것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다윗에게는 생명보다 귀한 친구 요나단이 있었습니다. 바울에게는 목숨까지 내어줄 동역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있었습니다. 그 만남이 그들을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자녀를 이십사 시간 따라다닐 수 없습니다. 나쁜 사람을 걸러줄 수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주님, 내 아이의 인생길 곳곳에 돕는 천사를 심어 주시옵소서. 사기꾼과 악한 자는 눈을 가려서라도 피해가게 하시고 지혜롭고 선한 자들과는 옷깃이라도 스치게 하여 귀한 인연을 맺게 하옵소서. 여러분의 이 기도가 자녀의 인복을 트게 하는 마중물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녀의 앞길과 진로를 위한 형통을 위해 기도합시다. 요즘 세상은 우리 때와는 다르게 너무나 살기 팍팍합니다. 열심히 노력해도 문이 열리지 않고 성실하게 살아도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런 자녀를 지켜보는 부모의 마음은 오죽하겠습니까? 성경 잠언 십육 장 구 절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무리 스펙을 쌓고 밤을 새워 노력해도 하나님이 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열리지 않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도우시면 광야에도 길이 나고 사막에도 강이 흐릅니다. 얼마 전 계속되는 취업 실패에 방문을 걸어 잠그고 우는 아들 녀석을 보며 방문 앞에 따뜻한 밥상을 차려놓고 엄마가 미안하다, 부모가 능력이 없어서 미안하다며 부엌 구석에서 소리 죽여 울었던 밤이 기억납니다. 하지만 부모가 자녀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대신 기도로 그 길을 닦아줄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이 새벽마다 제단에 쏟아붓는 그 눈물이 자녀의 앞길에 깔린 가시덤불을 걷어내고 시온의 대로를 엽니다. 요셉이 감옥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형통한 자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 자녀가 어느 직장에 있든 어떤 사업을 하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는 보호하심을 위한 기도입니다. 뉴스를 보기가 겁나는 세상입니다. 묻지마 범죄, 예기치 못한 사고, 질병과 전염병, 위험이 도처에 깔려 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라는 말이 가장 간절한 기도가 되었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약속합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우리의 눈은 자녀가 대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볼 수 없게 되지만 하나님의 눈동자는 단 일 초도 자녀를 떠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부모의 기도로 쳐진 영적 울타리는 세상 그 어떤 보험보다 강력합니다. 어떤 환난도 어떤 악한 것도 기도하는 부모를 둔 자녀를 감히 건드릴 수 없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기도가 자녀를 감싸는 불성곽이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자녀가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혹은 자녀와 사이가 멀어져 연락이 닿지 않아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파를 타고 자녀의 영혼 깊은 곳에 닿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자녀의 얼굴을 떠올려 봅시다. 갓 태어나 내 품에 안겨 새근거리던 그 작고 예쁜 아기 때의 모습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때 그 마음으로 자녀의 머리에 손을 얹었다고 생각하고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내 생명보다 더 귀한 보물, 우리 자녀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부모인 제가 지혜가 부족하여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상처를 주기도 했고 내 욕심으로 아이를 힘들게 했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주님, 이제 내 아이를 나의 손에서 놓아 주님의 강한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의 만남을 축복하옵소서. 인생의 고비마다 요나단 같은 친구를 만나게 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할 스승을 만나게 하시며 평생을 기도로 동역할 믿음의 배우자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의 앞길을 열어주시옵소서. 막힌 담은 허물어지고 닫힌 문은 열릴지어다. 남들이 가지 않는 길에서도 꽃을 피우게 하시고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로 세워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자녀를 악한 세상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들어오나 나가나 복을 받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부모인 내가 물려줄 것은 기도밖에 없사오니 내가 이 아이를 위해 흘린 눈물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기쁨의 열매로 맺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지금도 자녀 때문에 가슴치며 우는 모든 부모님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 가정에 평강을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의 참 주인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축복 기도를 듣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아멘으로 화답하신다면 그 믿음대로 자녀의 삶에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고 자녀의 이름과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적어주세요. 저와 우리 채널의 수많은 기도의 동역자들이 댓글을 볼 때마다 함께 중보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사랑하는 자녀에게 혹은 자식 문제로 남몰래 울고 있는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축복은 나눌수록 커지고 기도는 합할수록 강해집니다. 여러분의 자녀는 반드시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